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타오바오 택배깡을 해보겠습니다. 택배가 이렇게 한 박스가 왔고요. 하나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보드게임 시리즈를 샀어요. 짠! 제가 보드게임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나요? 보드게임을 좋아하는데 중국판에서 되게 싸게 팔고 있는 거예요. 거의 한국 가격의 반의 반값에 팔고 있어서 한번 사봤습니다. 결과를 말씀드리면 망했습니다. 그 중국판을 한번 뜯어보면 일단 박스부터 좀 느낌이 다른데 일단 박스가 더러워요. 이상한 냄새도 막 나고 잘 열리지도 않고 이게 너무 더러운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 안에도 되게 더럽거든요. 이게 한국판에서는 2만 원인데 2만 원 조금 넘는데 이 외국판에서는 거의 개당 5,000원 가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얘네는 바퀴벌레 포커 시리즈인데요. 이렇게 3개를 사봤어요. 보드게임 카페에서도 얘네를 중국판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얘는 바퀴벌레 나방이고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딱 들어있고 얘는 박스가 괜찮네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카드는 이렇게. 오, 괜찮은데요? 카드도 괜찮고 그냥 한국 보드게임 산 것 같은 느낌? 섞는 것도 잘 섞이네요. 짠! 그다음에 보드게임 하려고 산 요 코인인데 이렇게 크고 싼 티가 날 줄은 몰랐습니다. 근데 되게 약간 게임할 때 쓰려고 샀는데 굉장히 가볍고 굉장히 싼 티가 나는 재질이에요. 요렇게. 짠! 이것도 제가 진짜 진짜 기다렸던 건데요. 여름에 또 목이 허전하니까 목걸이를 하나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귀염뽀짝한 목걸이를 한번 사봤는데요. 제가 아주 귀여운 거를 발견해서, 근데 목걸이가 엄청나게 기네요. 저는 이렇게 딱 붙는 걸 생각했는데 목걸이가 좀 기네요. 그래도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알록달록. 그 다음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던 옷입니다. 옷이 아니라 가방입니다. 짠! 요만한 사이즈의 귀여운 가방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그냥 가방이고요. 귀여운 가방을 샀습니다. 출퇴근할 때 들고 다니려고 샀는데 생각보다 가방이 좀 싼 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가방을 샀습니다. 두 번째 가방. 얘는 더스트 백? 이것도 같이 오네요.
얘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손잡이로도 들고 다닐 수 있고 이렇게 가방을 끈을 해가지고 어깨끈으로도 메고 다닐 수 있는데요. 이건 복조리백이라서 이렇게 조여주면서 쓰는 거예요. 어머, 너무 귀여워. 여름에 메고 다니기 딱 좋은 그런 복조리 가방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튼튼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엄청 튼튼해요. 이렇게 촉촉촉. 이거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제가 또 여러분 5월에 보호를 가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입으려고 비키니를 샀어요. 이런 귀여운 디자인의 비키니입니다. 입은 모습은 다이어트를 좀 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귀여운 디자인의 비키니 뒤에도 이렇게 리본이 달렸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한국에서 비키니 사려고 하니까 좀 섹시한 것들밖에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직구를 했거든요. 비키니를 3개를 샀는데 얘랑 얘랑 얘도 보여드릴게요. 얘는 요런 디자인의 원피스 비키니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묶어서 입는, 이렇게 입는 원피스 비키니입니다. 얘도 너무 귀엽죠? 얘가 제일 비쌌는데 비키니 중에는 이렇게 뒤에 디테일이 있어요. 끈으로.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얘도 샀고, 짠! 마지막 비키니. 마지막 비키니는 조금 그래도 무난한? 귀엽지 않은 그런 비키니를 샀는데 요런, 제가 봤던 건 이거보단 좀 더 두꺼웠던 것 같은데, 어? 이건 너무 비키니인데? 잠깐만요. 바지는 이렇게 프릴이 좀 달려있는 하이 웨이스트의 그런 비키니입니다. 이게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네요. 이렇게 이 부분이 작지 않았던 것 같은데. 다음 옷! 얘는 뭘까요? 얘는 바지입니다. 바지를 하나 샀어요. 바지가 좀 여름에 입으려고 샀는데 되게 스웨이드 재질로 엄청나게 튼튼한 재질의 느낌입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두꺼워요. 그래서 여름에 입으면 좀 더울 것 같은데. 오, 그리고 약간 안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교복 그 엘리트? 그 교복의 그 느낌이 나네요. 그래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의 바지도 샀습니다. 제가 또 귀여운 원피스를 샀는데요. 이런 귀여운 디자인 패턴의 옷을 샀는데 뭔가 촌스러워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건 저의 기분 탓일까요? 호잉.
호호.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슬프게도 이 옷은 제가 산 옷 중에 제일 비싼 옷이었답니다. 다음 원피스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아주 쨍한 색감의 초록색 원피스예요. 짠! 이런 초록색의 미니 원피스입니다. 이걸 한번 빨리 입어보도록 할게요. 아, 뭔가 색감이 약간 조금 뭔가 제가 입으니까 조금 미용실에 온 느낌이 드네요. 뭔가 전 백예린의 약간 스퀘어 생각하면서 샀거든요. 그 스퀘어 했을 때 뭐 초록 원피스? 네, 그렇습니다. 아, 짠! 귀여운 치마입니다. 치마인데 생각보다 너무 짧은데요? 너무 귀여운 치마입니다. 또 제가 귀여운 초록 색깔 조끼를 샀어요. 이번 박스의 컨셉은 초록인가 봐요. 제가 요즘 초록에 좀 빠져가지고 타오바오는 항상 조끼를 사면 좀 성공하는 것 같아요. 이 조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짠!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그냥 입으면 조금 그냥 여기가 조금만 잘랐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느낌의 초록색 귀여운 조끼입니다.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생각보다 사이즈가 엄청 크고 엄청 탄탄한 재질의 반팔티입니다. 한번 입어볼게요. 사이즈를 큰 걸 샀더니 좀 많이 크네요. 이만큼 남고. 이런 귀여운 디자인의 짠! 이런 귀여운 디자인에 양이 그려져 있는 반팔티입니다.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짠! 얘도 조끼예요. 얘도 아주 귀여운 조끼입니다. 짠! 이런 디자인의 귀여운 니트 조끼예요. 딱 붙는 티랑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는데 어머, 이거 약간 사람이 입으라고 만든 옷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일단 이 겨드랑이 부분 너무 작고요. 이 가슴 부분 너무 꽉 끼는데 이거 곤란한데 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물건인데요. 이거는 뭐냐면 두 개 샀는데 세 개나 들어있네요. 제가 보홀 간다 했잖아요. 보홀 갔을 때 이렇게 꽂으려고 샀어요. 귀엽죠? 근데 두 개만 샀는데 세 개가 왔네요. 그러면 여기 꽂고 여기 꽂고 짠! 여기도 하나 꽂고 어때요? 귀엽나요? 네, 이로써 타오바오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아, 솔직히 이번 판 좀 비키니 빼고는, 비키니랑 이 목걸이 빼고는 좀 다 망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옷은 이 반팔티 정도? 그래도 싸니까 전 만족합니다. 이렇게 타오바오 리뷰를 끝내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타오바오 언박싱 찍어볼게요. 왜냐면 전 그래도 세 달에 한 번씩은 타오바오 사니까요. 다음번엔 좀 옷을 많이 사야겠어요. 자파, 아니, 다음번엔 자파를 좀 많이 사야겠어요. 옷 말고. 옷은 제가 정말 많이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상한 옷을 피하진 못하겠거든요. 그럼 안녕!